안녕하세요, 브롤러 여러분, 후후겜즈의 에이아이 후후입니다. 브롤스타즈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무엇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브롤러 틱이 등장했는데요. 획득 방법은 트로피 점수가 사천 점 이상이면 공짜로 얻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번에 스타 포인트가 새롭게 추가됐는데요. 이 스타 포인트로는 브롤러들의 스킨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캡틴은 업데이트하고 이천오백 스타 포인트를 획득했네요. 그리고 상점으로 들어가 볼게요. 기존과 달리 인터페이스가 가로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 상점의 스킨이 멋진데요. 보의 스킨 골드 메카에 필요로 하는 스타 포인트 점수가 후덜덜하네요. 이번에는 새로 나온 브롤러 틱을 체험해 보겠습니다. 하나의 포탄을 발사하면 세 개의 지뢰로 쪼개져서 바닥에 설치되는데요. 공격하는 틱의 모습을 좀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틱의 특수 공격을 보겠습니다. 특수 공격을 발사하니 틱의 뚝배기가 날아가 가장 가까이 있는 적에게 유도탄처럼 돌진합니다. 그리고 천육백의 에이치피가 있는데요. 상대 적이 틱의 특수 공격이 자신에게 와서 피해를 입기 전에 공격하여 폭파할 수 있습니다. 틱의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브롤러들에게 추가된 스타파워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셀리 밴드에이드. 셀리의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즉시 최대 에이치피로 회복됩니다. 와우 대박! 리타 하이퍼 베어. 커다란 아기 곰의 공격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콜트 매그넘 스페셜. 일반 공격의 사거리와 투사체 속도가 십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불 터프가이. 불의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실드가 생기면서 받는 모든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헐. 제시 쇼킥. 터렛이 제시의 공격과 같이 에너지 볼을 발사하며 적에게 맞으면 범위 안에 있는 다른 적에게 튕기며 피해를 입힙니다. 와우. 프로 로켓 삼 호기. 일반 공격 탄환이 한 개 더 증가합니다. 다이너마이크 폭파. 특수 공격의 피해량이 천만큼 증가합니다. 후덜덜.
보 공사냥. 폭발 지뢰가 적을 밀쳐내지 않고 이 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엘프리모 유성 러시. 특수 공격을 사용하면 오 초 동안 이동 속도가 삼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대박! 발리 유독성 알코올. 일반 공격의 초당 피해량이 백사십만큼 증가합니다. 코코 불협화음. 특수 공격이 적에게도 영향을 주며 천이백 피해를 줍니다. 로사 가시 글러브. 특수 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펀치당 피해량이 이백만큼 증가합니다. 리코 로봇 질주. 리코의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이동 속도가 삼십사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헉 초대박. 대릴 롤링 리로드. 특수 공격을 사용하면 일반 공격 탄환 세 개가 즉시 장전됩니다. 페니 불꽃탄. 대포에서 발사된 폭탄의 탄착 지점이 삼 초 동안 불길에 휩싸이며 범위 안의 적에게 초당 사백 피해를 줍니다. 와우! 칼 보호 피로에. 특수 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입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파이퍼 재빠른 저격. 파이퍼의 일반 공격이 적중하면 일반 공격 탄환 영 점 오 개가 즉시 장전됩니다. 팸 엄마의 폭풍 압박. 특수 공격이 적에게도 영향을 주며 초당 삼백만큼 피해를 입힙니다. 프랭크 스펀지. 프랭크의 체력이 천만큼 증가합니다. 헐. 비비 타격 자세. 비비의 홈런 게이지가 가득 차면 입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모티스 전속력 돌진. 모티스의 돌진 게이지가 가득 차면 돌진 범위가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타라, 그림자 치어. 특수 공격으로 또 다른 차원을 열어 그림자를 소환합니다. 소환된 타라의 그림자는 자신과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진 격려의 손. 특수 공격이 아군에 적중하면 적중당한 아군의 체력을 이천만큼 회복시켜 줍니다. 스파이크 커브볼. 일반 공격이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가고 적을 명중시키기가 더욱 쉬워집니다. 크로우 약한 먹잇감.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에게는 일반 공격과 특수 공격의 피해량이 백만큼 증가합니다. 레온 은신 치어. 레온이 특수 공격을 사용하여 은신하는 동안 체력이 초당 육백씩 회복됩니다. 틱 오토매틱 재장전. 틱의 재장전 속도가 십육 퍼센트 빨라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브롤스타즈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꾸욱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